오늘부터 1분만 연금투자노트로 같이 연금 공부 어떠세요? 퇴직금을 받는 세 가지 방법을 아시나요? 1년 이상 회사를 다닌 직장인이라면 누구나 퇴직금을 받게 되죠. 그때 우리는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제도에 해당하는 DB 혹은 DC 중에 한 가지 방법으로 퇴직금을 받게 된답니다. 퇴직금 제도와 퇴직연금 DB 제도는 퇴직 시 평균임금 31분에 근속연수를 곱한 만큼 정해진 퇴직급여를 받는 것은 동일한데요. 퇴직금은 회사로부터 받아 내가 퇴직할 때 회사의 현금 흐름 등으로 퇴직금 수령에 영향을 받을 수 있는 반면 DB는 삼성증권과 같은 금융회사에 적립해 놓아 안정적으로 퇴직금 수령이 가능합니다. 반면 DC제도는 매년 임금 총액의 12분의 1을 내 명의의 금융회사 계좌로 미리 받아 직접 운용하는 제도인데요. 운용을 잘하면 퇴직급여가 더 많아질 수 있는 반면 반대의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. 퇴직금 제도나 DB제도에서는 퇴직 시 최종 평균임금이 중요하고 DC제도는 퇴직금 관리를 잘하는 것이 중요해요. 이제 내가 어떻게 퇴직급여를 받을지 이해되셨죠?